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
모든 영광과 존귀를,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11장 1절로 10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일용할 양식입니다. 일용할 양식은 하루 필요한 양식이죠. 사람들은 일용할 양식을 가지고 사는 것을 아주 불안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소 한 주 양식은 있어야 합니다. 한 달 양식이 준비되면 아주 편안해집니다. 어떤 사람은 몇 년 양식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3절을 보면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일용할 양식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십니다. 이것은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주일 혹은 한 달 양식을 던져놓고 가셨다가 일주일 후에 한 달 후에 오시는 분이 아닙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에게 매일 끼니마다 따뜻한 음식을 준비해 주듯이 매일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먹을 것만 아니라 사랑을 주고 관심을 주십니다. 그래서 음식을 먹을 때마다 이 약속을 기억하면 축복이 됩니다. 11절로 12절에 보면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면 전갈을 주겠느냐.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은 아버지입니다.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입니다. 자녀의 요청을 무시하는 아빠는 없습니다. 아빠는 무리해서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합니다. 세상의 부모들이 좋은 것을 주려는 것보다 더 좋고 선한 것을 하나님 아버지가 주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가장 선한 것으로 채우십니다. 13절 말씀을 봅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늘의 아버지께서 준비하신 최고의 선물이 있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성령을 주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선한 것을 따라 살도록 마음의 감동을 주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날마다 일용할 양식이 공급됩니다. 영적인 필요들을 때마다 공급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준비하신 일용할 양식을 감사하며 먹습니다. 매 순간 임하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기 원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며 내 마음을 감동하시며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느끼며 하루를 살기 원합니다. 일용할 양식은 매일 공급하시는 하나님 사랑의 손길입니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일용할 양식을 보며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먹이시고 입히시며 건강 주심을 감사하기 원합니다.
오늘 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손길을 한번 나누어 보십시오. 오늘 하루는 일용할 양식의 풍성함을 보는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한번 깊이 느껴보는 그런 날이 되면 어떨까요?